오늘의 목표는 이거였는데 인트로가 오십이 초 정도가 나왔어요. 그냥 미국 구경하셨다 생각하시고 그냥 신나는 노래 들으면서 재밌게 보셨길 바랍니다. 오늘은 마샬에 가서 거란이 화장실을 샀는데요. 문제는 화장실 말고 다른 걸 너무 많이 샀다는 거. 이건 초예요. 제가 초를 되게 좋아하는데 거란이랑 같은 공간에 있을 땐 초를 못 켜서 못 사다가 이제 거란이 방이 생겨서 초를 샀습니다. 귤향 구 점 구구. 저거는 거란이 화장실. 거란이는 지하 모래 목욕통을 화장실로 쓰고 거기서 먹쉬잠, 먹고 자고 쉬싸고를 다 하기 때문에 자주자주 갈아줘야 돼요. 근데 이게 또 갈아주는 게 오래 걸리면 시간이, 아 시간이래. 거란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까봐 그냥 하나를 더 사서 후딱 이것만 바꿔치기 할 수 있게 하나 더 샀습니다. 가격은 삼 점 구구. 저렴하죠? 유리인데. 그래서 마샬이 그게 좋아요. 제품, 좋은 제품들을 싸게 팔아요. 이거는 산타. 크리스마스용으로 나온 설탕통이에요. 설탕 담아놓고 사용하는 세라믹 제품. 어우, 목이 막 빠져요. 세라믹 제품이에요. 거란이 케이지에 크리스마스 때 넣어주고 싶어서 샀는데 목이 너무 쉽게 빠져서 당황스러워요. 음. 가격은 사 점 구구. <laughs> 자꾸 목을 빼. 아무튼 저 산데 저기 보면은 할아버지 목에 구멍이 있어요. 원래 숟가락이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빠진 것 같습니다. 원래 저렇게 부품이 없어지면은 더 싸게 살 수 있는데 저는 모르고 그냥 사왔습니다. 이번에는 솔트앤페퍼 소금 후추통 사 점 구구. 이것도 세라믹 제품이라서 거란이 케이지에 넣어줘도 될 것 같아서 샀어요.
근데 거란이는 제가 막 꾸며주는 그런 거에 일도 신경을 안 써서 저것도 그냥 한번 냄새 맡고 신경을 끌 것 같아요. 하지만 귀여우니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렇게 생겼고요. 밑으로 소금이랑 후추를 넣는 거예요. 안에는 실리콘인지 고무인지 마개가 있고, 이거는 크리스마스 집게. 거란이 케이지 밖에다가 마리 사진 찝어갖고 붙여보려고 샀습니다. 그쵸, 이제 제 아이템 나오죠. 거란이 거 사러 간 척 하면서 저의 사심을 가득 채우는 시간이었어요. 말고 옷 먼지 제거, 린트롤러, 뭐라고 하죠? 찍찍이? 정식 명칭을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너무 많아서 부끄러우니까 제 거는 소개하지 않을게요. 그래서 일단은 오늘 산 거는 거란이 모래통, 화장실, 거란이가 신경을 일도 안 쓸 장식품, 세라믹으로 된 거, 햄스터한테 해롭지 않은 걸로 구-, 아니, <laughs> 왠지 모르겠지만 나무를 산타 몸 안으로 넣어봤습니다. 하고 이제 집게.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거란이 케이지 꾸며줄 거. 거란이한테 주기 전에 깨끗하게 닦고 있습니다. 세제를 이용해서 미지근한 물로 구석구석 깨끗하게 닦습니다. 이걸 계속 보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? 너무 지루할 것 같아서 이 배속으로 만들어 봤는데 그래도 오래 걸리는 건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이걸 보시는 분들의 연령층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뭐 방학을 하시는지 여쭤보는 것도 웃길 것 같고, 직장인 분들은 방학이 없으실 테고, 아무튼 저는 이제 학기는 끝났는데 학생들 기말고사 본 거 채점을 해야 돼서 이러고 있을 시간은 없어요, 솔직히. 하지만 저는 오늘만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하고 싶은 걸 하고 있습니다. 이 모습을 지도교수님이 보시면 아주 흐뭇해 하시겠죠? 하지만 지도교수님과 약속한 시간 내에 채점을 다 해서 드릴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 정도의 여유는 부려도 된다고 생각을 했지만 아마 내일쯤 되면 저 스스로를 아주 원망하고 있을 거예요. 저는 저를 아주 잘 알아요. 일단 이렇게 다 닦고 식기 건조대에 말린 다음에 거란이 케이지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